King of fashion, 세계의 innovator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뽀아레의 철학이 담겨있는 제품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뷰티 최선생입니다. 제가 소개한 뽀아레 제품 리뷰 영상 다들 보고 오셨죠? 뽀아레가 어떤 브랜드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뽀아레 브랜드 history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뽀아레가 어떤 브랜드냐 제가 알려드릴게요. 뽀아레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자면, 현재 많이 알려진 역사적인 디자이너보다 앞서 1903년 자신의 이름을 딴 패션하우스를 설립한 이후에 패션을 비롯해서 향수, 인테리어, 예술까지 다양한 분야를 넘나든 세계의 innovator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자, 그 당시에 패션의 왕, King of Fashion, Le Magnifique라는 아주 특별한 칭호를 얻을 만큼 파리 오트쿠튀르의 혁신을 가져온 디자이너였습니다. 1900년도 초반 하면 떠오르는 여러 디자이너와 브랜드가 있으실 텐데요. 당대 그 유명한 디자이너들 사이에서도 여러 업적을 남겼던 폴 뽀아레는 당시 교통이 제한이 있었던 시절엔 투어 패션쇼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는 11명의 모델과 함께 유럽 전역을 투어하며 성황리에 패션쇼를 마쳤다고 합니다. 자, 그의 패션 저희가 한번 들여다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의 패션은 디자인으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100년이 지난 지금 보더라도 전혀 촌스럽거나 그렇지 않고, 보세요. 컬러감이나 장식, 이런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입더라도 전혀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파리의 중심으로 불렸던 게 아닐까 싶네요. 과연 패션의 왕이라 불렸던 폴 뽀아레, 그는 패션뿐만 아니라 인테리어, 예술 부분에서도 굉장히 뛰어났었는데, 우리에게 큰 영향을 끼쳤던 것 중에 하나가 로진느 perfume이라는 화장품 브랜드를 만들고 화장품을 개발했다는 점이에요. 그는 어린 시절부터 꽃과 향기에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보였는데, 그래서 그 섬세한 감성으로 향을 직접 개발하기도 하고 또 디자이너로서 패키지에 새로운 시도를 하면서 1911년 로진 향수를 출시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꽃들에게서 굉장히 많은 향을 추출을 했었는데, 폴 뽀아레는 뿌리, 잎사귀, 꽃에서 모두 향을 추출하면서 혁신적인 향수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 중에서도 뽀아레 브랜드의 철학을 가장 잘 담은 이 제품을 소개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뽀아레의 Métiers de Poiret 뿌드르모노의 시작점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바로 Les Quatre Secrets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여성의 수만큼 다양한 디자인이 존재해야 한다라는 그의 철학이 가장 잘 반영된 제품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모든 사람의 수만큼 각각에 어울리는 선, 면 색이 존재한다라는 라그랑드 꾸띠르의 철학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Les Quatre Secrets는 폴 뽀아레가 활동하던 시절 파리의 대표적인 4개의 극장에서 어떤 조명에 어떤 컬러를 사용했을 때 가장 아름다운 피부가 연출되는지에 대한 뽀아레의 관점에서 개발된 제품인데요. 여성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른 컬러를 제안했던 뽀아레의 철학이 담겨있는 제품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대를 앞서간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 외에도 뽀아레는 화장품, 향수 분야에서 새로운 향과 패키지를 시도하며 제품을 개발했는데요. 세계 각지를 여행하면서 영감을 얻은 뽀아레는 오리엔탈리즘의 영감을 받으면서 새로운 트렌드를 주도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역사와 철학을 담은 폴 뽀아레가 2021년 다시 르네상스 되었다고 하니까 정말 기대가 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뽀아레는 3월 신세계 본점 런칭을 시작으로 ssg.com과 SI빌리지에서 판매를 시작했고 7월 말 신세계 강남점의 런칭도 앞두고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뽀아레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니 앞으로 신세계 인터내셔널의 luxury 뷰티 브랜드 뽀아레의 행보가 더 기대되지 않으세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뽀아레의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시뷰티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안녕!